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라스파도리조차 밀란을 상대로 100% 컨디션이 아니라고 밝혔지만 나폴리는 밀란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8강전의 모든 순간을 즐겨야 한다고 합니다. 챔피언의 정신을 가지고 모든 경기장에서 모든 사람과 같은 방식으로 맞서며 최고의 결과를 얻으려면 팀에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결과를 얻기 위한 성장 과정입니다. 팀의 강점은 다양한 특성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가이며 지금까지 우리 팀은 제가 선택한 라인업에 관계없이 플레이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오시멘 없이도 중요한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누가 뛰든 자신의 자질과 팀원들의 믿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다시 한번 기대합니다. 라스파도리는 오늘 단 한 번의 가벼운 훈련만 받았지만 필요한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평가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 해당 포지션에서 누가 뛸지 결정할 것입니다. 세리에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나폴리에게 이번 경기는 시즌 중 가장 중요한 경기이지만 챔피언스리그는 항상 별도의 토너먼트입니다. 챔스리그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상쇄할 수 있는 경기이며 선수들은 이 경기에 집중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세리에의 나폴리와 밀라노는 두 팀의 팬층만 관심을 갖는 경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챔스리그 8강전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으며 선수들도 이를 느끼고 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인가요? 제 커리어에서 이보다 더 중요한 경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와 선수들에게 이번이 가장 중요한 경기인 것은 사실입니다. 이 토너먼트의 8강에 진출하면 결과를 얻기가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경기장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날 저녁 식사, 잠자리, 경기 준비 등 모든 것이 즐거워야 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코치로서 만족스러운 일입니다. 경기 이상의 의미가 있죠. 세리에 리그의 경기와는 달리 이번 경기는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되기 때문에 양 팀의 접근 방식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시멘의 부상이 악화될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2차전을 위해 쉬게 했습니다. 우리는 밀란이 이겼다는 점을 알고 있고 그 점을 염두에 두고 준비할 것입니다. 여기는 챔스리그이고 챔피언은 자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많은 챔피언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시 일어나서 상대보다 더 나은 방법을 찾습니다. 우리는 15일 전에도 최고가 아니었고 지금도 최약체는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미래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는 경기이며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고 확신합니다.
디 로렌조는 나폴리가 4대0 패배를 잊고 밀라노에 새롭게 접근하길 바라지만 무엇보다도 다시는 챔스리그 8강전을 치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를 즐기길 바랍니다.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위해 잘 준비했고 경기장에 나설 준비가 되었습니다. 레체와의 승리로 자신감이 높아졌습니다. 두려움은 전혀 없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평소의 나폴리가 아니었고 내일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라파엘 레오는 4대0으로 승리한 경기에서 두 골을 넣었고 챔스 경기에서도 주목해야 할 선수가 될 것입니다. 그는 많은 자질을 갖춘 강력한 선수이지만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밀란 선수들을 모두 제한해야 합니다. 오시멘이 매우 중요한 선수라는 것은 알지만 우리는 한 명의 스트라이커에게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선수들을 전적으로 믿으며 걱정하지 않습니다. 라스파도리가 유일한 옵션이지만 컨디션이 좋지 않습니다. 라스파도리에게 해줄 조언은 없습니다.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이탈리아 대표로 유럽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고 최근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선수입니다. 우리가 보낸 시즌을 보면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거의 당연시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두 경기를 당연히 집중해서 즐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세리에 경기에서 부족했던 냉정함과 열정을 갖고 플레이해야 합니다. 이번 경기는 다를 것입니다. 수비수들의 골에 대한 생각은? 수비수들이 골을 넣는 것은 팀의 중요한 일입니다. 레체전에서는 스팟킥으로 실점을 막았죠. 디테일이 차이를 만드는 만큼 세트피스에서 우리의 장점을 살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오시멘은 뭐라고 말했나요? 빅터는 이 자리에 오기 위해 모든 것을 다했고 우리에게 행운을 빌었습니다. 그를 위험에 빠뜨리고 다른 경기를 위해 그를 잇는 것은 쓸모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챔피언스 명단에 없는 다른 불참자들도 우리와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디 로렌조는 세리에 1위를 차지하고 있고 챔스리그 8강에 진출한 나폴리 팀의 주장입니다. 지금이 제 커리어에서 가장 좋은 시기이며 다시는 챔스리그 8강전에서 뛸 기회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즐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